이거 헤어캡이잖아요. 한번 여기다 씌워볼게요. 비 오는 날 혹시 밖에 있을 때, 잠깐 세워놨을 때, 비가 내렸을 때. 어때요? 에휴. 이 상태로 앉았다 일어나면은 빠지려나? 헐거워서? 그냥 이렇게 쓰고 싶긴 하다. 이대로 그냥 포장을 해버려? 이렇게 딱 붙잡으니까 자연스럽죠? 이렇게 보면은 아래쪽에서 여기 양쪽에서 딱 잡아준 거예요. 이렇게. 이 헤어캡은 집에서 쓰던 거라 일단은 이 색깔부터 쓰려고 여기다가 이렇게 했어요. 근데 아직 다 안 했어요. 아, 나 넘어질 뻔했다. 일단은 바느질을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쫙 해준 상태고요. 그런데 보면은 모양이 이렇잖아요. 여기서 한 번 더 좀 예쁘게 좀 당겨서 좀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일단은 이쪽을 묶어주었어요. 꿰매주는데 묶어주는 방식으로. 근데 요거를 이렇게 한번 접어서 자전거 바구니를 통해서 보는, 내 얼굴 안 보일 것 같은데 근데. 손바느질 항상 조심해야 돼요. 자연스러운 곳을 찾아서 이렇게 너무 여유가 있으니까 이걸 당겨서 반대쪽하고 이렇게 찝어주는 식으로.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퍼줬다가 이렇게 앉으면은 좀 붙었다가 이렇게 좀 여유가 있어요. 자연스럽게.
이런 느낌으로 꿰매 주었습니다. 이제 집집마다 쓰던 헤어캡이 갑자기 사라져 있다. 그렇다면 자전거에 한번 가보세요. 지금 티는 잘 안 나는데 요거, 요거 요렇게 되게끔 이게 요거랑 붙, 붙게 어, 살짝 찝어주기. 이런 느낌. 자세히 보면 쭈글쭈글하지만 비닐이 원래 그렇잖아요. 이제 자전거를 조금씩 여성스럽게, 아, 이건 누가 봐도 여자가 타는 자전거구나 하고 바꿔야지.